안녕하세요. 1대1 레슨의 정호석입니다. 미키님께서 보내주신 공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노란 공으로 치는 건데 아무리 봐도 선택할 공이 별로 안 보이네요. 흰 공을 쳐갖고 빗겨치기 더블 쿠션이 될 것 같아요. 자, 흰 공의 두께는 3분의 1 정도. 내가 주어야 할 당점은 8시 방향, 중하단 8시 방향 완팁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힘은 좀 강하게 쳐야 되는 듯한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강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적당한 10에 한 7에서 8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쳐보겠습니다. 이와 같이럼 뭔가 강한 듯한 스윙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거기에서 좀 절제된 빠른 스윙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